근데 밥 먹어야지, 예림아. 예림아 정신 차려야지. 이겨내야지. 예림아 밥 먹어야지. 또 쓰러지.
쓰러진다, 쓰러져. 와, 저런데 완전 맛집 같지 않아?
어, 줄 선다.
어.
선술집인가? 뭐지? 그러니까 지유 다시 왔고요.
내가 다시 왔어?
이쪽으로 다시 와야 되고요. 어, 이거 괜찮다. 이거 되게 많다. 하이볼이랑 다, 다 때려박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여기 한국어로 다 써있어.
약간 신기하네.
신기하네. 와우.
글씨 몰라도 그냥 보면 알려주겠지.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다 맛있게 생겼어. 왜 스리라차도 맵잖아.
맞아.
<laughs> 야, 이런 드립을 받아준다고?
이거 핫해 놓자. 이거랑
나는 이거였긴 했는데 난 상관없으니까.
이거 먹자. 이거였어?
괜찮아? 아, 그래?
그 다음에 술은? 여기 술이 있던데? 하이볼?
아, 나마비루. <laughs> 아, 아.
아까 내가 찍어놓은 거 다 하이볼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게 다 하이볼일걸? 우롱 하이 이런 거?
아, 그래?
어. 아까 카시스 소다 이거.
아, 나는 맥주 먹을래. 아, 여기 하이볼이 여기 따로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애초에 하이볼이 세 개밖에 없어. 나 콜라 하이볼 먹어보고 싶어.
그럼 약간 진저 하이볼 먹어야겠다. 레몬 사워? 야, 레몬 사워도 새콤한 건가 봐.
레몬 사워 내가 하나 먹어볼까?
이게 소이 라멘이고 이게 우리 맞아 볶음라면.
이 볶음면. <laughs> 어제 먹던 거랑 확실히 비주얼이 달라. 여덟 시간 지났네.
아, 서?
싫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레몬 사워? 음, 하나 더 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뿌려질 수가 있어? 나 너무 어이없어.
우와.
맛있어? 근데 맛있어 먹을만해.
맛있지?
음. 나 이거 먹고 싶어.
<laughs>
아, 이시언니. 나 급하면 화장실 가서 삼십 분 앉아있을 수도 있어.
어. 뛰어가.
그래도
오히려 좋아. 어머, 떡이 좋네.
이럴 때는 이거 좀 한 번, 한 번
어, 볶자.
좀 있어 보이게. 그래도. 아, 냄새 엄청 좋아.
야, 냄새 미쳤다.
나 일본에서 제일 잘 먹어, 지금.
원래 냄새. 진짜.
어, 나 일본에서 원래 진짜 못 먹어.
<laughs>
잠시, 아, 숙주 넣어주셔야 되고요. 음.
아, 반짜?
응.
오히려 좋다. 맥주 많이 먹자.
짜다.
응?
진짜 너한테 카톡 칠 때 손 떨면서
음. 음.
맛있지, 근데.
음.
응. 짭조름해서 더 맛있어.
음.
응.
맛있어?
이건 간이 딱 맞아.
딱 맞아?
응. 이게 짜서 이게 안 짜게 느껴지는 건가?
응.
마지막으로 먹는 걸까, 거의?
맞아. 이게 마지막 일본식 <laughs> 당일치기로. 음.
좀 내가 강인군으로 다니나 봐. 그래서 한 번씩 아픈 것 같아. 나 궁금해. 이거 어제 먹은 그거 소스인가 보다.
어, 이거 이거 한 끼인데 그냥.
음, 간식 천백이십 원.
백팔십.
아니 비쌌어. 나, 나 거의 쓰러질 뻔했어. 블랙아웃 됐잖아. 나 갑자기 몸이 안 좋아하고 화장실 가서 화장실 가서 한 삼십 분 정도 혼자 쉬니까 좀 괜찮아졌어.
우리 요거 하나, 그 칠리새우 볶음 같은 거, 이거 두 잔, 레몬 사워 하나, 술 세 개, 사만 칠천 정도? 이제 여기를 갑니다.
아 이거 이거 애들 강아지들한테 주고 싶다.
뭐야?
애기 목, 목 이거 뭐 머리.
애기야? 강아지. 그치? 나 마스크 안 했지?
바보지.
마스크 해야지. 한국 거, 한국 거 밑에.
아 그러네.
아무데나 들어가야지.
아, 배 아프기 시작해.
여긴 뭐, 뭘, 뭘 찍어놓지 않나 보다.
어떻게 제일 과한가?
이렇게 나온대.
여기에 돈을 넣고 여기서 조작을 하는 거야. 아까 사람 봤는데. 그 어떤 게 더 이쁜지 보고 싶어서. 내가 원한 거 이거야.
아, 이게 너가 원한 거야? 그럼 이거 하자.
이게 이쁘지 않아?
그럼 이거 하자.
이거를 가지고 도쿄 디즈니씨 가서 뒤에 배, 배경이 투명이니까 사진 이게 얼마지?
아, 오백 엔이네.
기다려야 돼, 거기서?
이 광고를?
아 이게 길게 할 거니 팔 초 남았어. 어떤 느낌이 좋아? 이건 좀 오버싸 같고 이거 아니면 이거? 이게 제일 낫지?
귀엽다. 어. 이렇게 갑자기?
삼십 초 준대, 삼십 초.
갑자기? 나 콧물 나는데?
이렇게 해야 돼? 여기. 되는데? <laughs> 진짜 너무 일본에서 너무 내 만족, 대만족, 대만족.
이거, 이거, 이거.
나 너무, 야, 우리 한 번 더 하면 안 돼? 우리 만 원 쓰자, 여기에.
아니, 아니, 왜 이렇게 귀여워?
몰라, 뭔지 모르겠네. 따라해.
움직이래, 움직이래.
이번에?
움직이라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보다.
<laughs> 말 잘 들어, 말 잘 들어.
스타트 누르면 될 거야, 이거.
또?
아, 아, 됐다.
다 모든 거 왼쪽부터 시작이다?
나가래.
나가라고?
나가서 꾸미래. 눈치 봐, 개빨라. 한 번 더 할래? <laughs> 두 장 나오면 그냥 가자.
어. 지금 되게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기분 좀 안 좋거든요.
아무나. 여기 언제 부스터, 언제까지 부스터 하실 건데요?
그러니까 어디서 나오는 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라고?
팔십 초 남았어.
뭐? 여기였어?
몰랐어. 나도 몰랐다고. 아니, 얼굴 개.
아니, 얘 울고 있는데.
파파고 지금이라도 돌려?
야, 눈 크기는 키우면 안 돼. 뭐 해야 돼?
나 지금 파파고 돌리는 중.
눈을 오히려 줄여야 될 것 같은데?
뭐 고기, 아니 근데 뭐 어디 있는데? 뭐 뭐가 없는데? 뭘 뭘 어떻게?
아, 이게 너고 이게 난가 봐. 여기서 하고 싶은 걸 하라, 하라고 하는 것 같고.
어, 근데 뭘 뭘 아니 얼굴은 얼굴은 뭐 어떡하라고?
얼굴은 모르겠어. 이게 뭘까? 이거, 이거, 이거.
너 너 뭐 눌렀어? 아,
글씨가 안 써지지만 오늘 날짜 써야 돼. 어, 맞아. 됐다, 됐다. 야, 더 이상 눈이나 이런 거 괜찮다. 이거 한다?
응.
아, 너무 재밌다. 또 하고 싶어.
오케이 하라고? 아, 몇 개를 골라?
몰라. 이거 할래. 아니, 하나, 하나밖에 안 해.
어!
<laughs> 야야, 찍어, 찍어, 찍어.
스티커 사진 힘드네.
아, 꾸민 건 일로 들어오나 봐. 어디가 움직여?
이거 우리 움직이는 거 중간 이렇게 다 됐잖아. 보여?
어, 그러네. 아, 움직이는 걸 주고 그거는 요걸로 그냥 받는 건가 봐.
아. 여기는 길거리에서 다 담배를 펴가지고 우리나라도 피긴 피는데 이렇게까지 대놓고 피진 않아가지고.
이건 우리나라 맞? 우리나라 좀 숨어서 피나? 근데 저 사람들 방금 봤어?
뭐?
저 사람들 외국인인데 참이슬 이렇게 손들면서 <laughs> 길거리에서.
그러니까 막, 어, 콧물. 응. 가이로 가이로. 어떤가? 난 이런 거 취향.
나도 차 이런.
어. 끼리. 어, 나 돈 없어진 거 아니겠지?
아, 여기에 있는 걸 갖고 와. 그래서 여기를 팽 튕겨서 일로 오면은 이기는 거야. 팽 튕겨서 일로 오면. 이런 건 한 번에 될 수도 있겠다. 누가 해놓고 한 거야.
해볼까?
아, 이거 할까? 그래, 모름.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일단 한번 해보는 거야. 이거에서 눌러서 딱 멈추고, 눌러서 딱 멈추면 될 것 같아. 느낌이. 아, 가보자고! 어? 어? 뭔가 될 것 같지? 어, 해볼까, 다시?
어떻게, 베개 한 번 더.
저건 엄마한테 갖다 준 엄마 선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딜 공략해야 되지? 아니, 정 가운데가 됐네?
어.
아씨.
아, 힘이 없네.
대가리가 없어, 얘가. 없잖아, 힘이.
아니면 얘를 이렇게 내리면서 얘를 밀까?
옆으로 가서 이렇게 아예 미쳐버릴까?
어. 이번 내가 베개에서 해볼까?
베개는 하나 남았거든? 딱 한 번만 만, 만질 수 있어. 떼면 끝이야. 떼면 끝이야, 떼면. 너무 조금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너 앞이야, 너 앞이야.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이렇게 넓게 걸려?
아, 너무 앞이야, 또.
그래. 아, 어차피 벌리면서 오는구나.
아, 아니다.
어?
이건 진짜 완전.
야, 이거는 할 수가 없다.
우리가 좀 잘, 한 번만 더 해볼까?
이거 근데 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이게 치면 나올 것 같지 않아?
위에 또 있어.
위에 아예 게임장 같아, 위에는.
어, 재밌어, 재밌어. 이 정도는 재미지, 재미.
어, 재미지, 재미지.
이런 거 한번 해볼까? 그냥 이 기본. 오!
어, 이거는 몇 번 움직일 수 있다. 자우림 노래가 나오다니.
어?
아니면 이런 거 어때? 저기 링 같은 거에 거는 거야.
그거 너무 어려워. 아, 근데 얘가 완벽하게 걸리지가 않아, 애초에. 근데 이거 좀 괜찮다.
이렇게 걸리면 될 것 같은데 그게 되나? 아깝다. 아, 맞나?
<laughs> 야, 지금이랑 생각하기 어디야?
어디니?
어디야?
야, 집 놓고 갈 뻔했다.
<laughs> 우리, 우리 이십만, 삼십만 원씩 두고 올 뻔했어, 거기에. 저기다가만 십만 원 내야 돼.
어. 이거 내야지.
내야지, 내야지. 야, 지금이라도 안 게 어디야, 지금. 이쪽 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야, 메가 여기다. 그냥 동네 맛이 나오네.
그래, 맞아. 어, 동네 마시.
아, 또 러브, 라이프.
지금 그냥 지금 물어볼까?
지금 체크인.
무인에서 하기 게이득.
아니야, 비슷해.
삼백십일. 숙소 체크인을 다 했고 약간 이런 느낌.
여기가 놀게요.
화장실은 아, 어.
근데 방 자체는 거의 다.
뭐야? 진짜 뭐야? 캐 어, 끄는 거 아니야? 캐리어?
<laughs> 어, 빨리 자자.
술을 먹지 말고 사올 것만 사오자, 그러면.
어, 사올 거만 사오자.
들어올 때 안 계실까 봐.
아, 설마.
어?
엄청 놀라네. 저 오늘 피크닉 먹겠어요.
아, 맞아, 이거. 나 맞아. 헉, 그래. 여기가 바로 우리의 돈키호테. 네. 내가 할 수 있겠지. 하나 더.
어, 좋아.
작아서 그냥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
응.
내일 갑자기 또 아프면 안 되잖아.
그냥 눈 뻑뻑한 거 빼고는 괜찮아, 지금.
눈 뻑뻑해?
그때 우리 거기서 산 거 있잖아. 백삼십칠 달러였거든?
응.
호로요이가?
응.
여기 백사십칠 달러다.
더 비싸?
더 비싸지. 십, 십 엔이 더 비싼 거지. 나도 한
그것도 하나 못 먹었는데. 승무원 거?
그러게.
비싸게 생겼다.
나는 밤을 셀지언정 여밀 수 있...
아니, 여기 엄청 많아.
어, 근데 이거 좀 이쁘다. 아, 이거는 근데 그, 그게 아니구나, 진짜.
판매하는 거지.
그냥 판매네.
음. 진짜 없네.
진짜 뭐가 없는데?
아니, 그, 네가 샀던 거가 그거 딱 하나 남았잖아.
그니까.
아, 여기 있다. 오븐에도.
어디? 어, 그럼 이거 하나 하자.
난 이거 하나 먹어.
어, 챙겨야 되고, 난 당이 안 떨어져.
어, 야, 나 너한테 어, 달라고 해야겠다.
어, 난 당이 안 떨어져.
나 지금 돈이 없다.
오케이, 오케이. 나 이미
나는 제, 제가 나이가 제일 많잖아요.
얼마나 나이가 많으시다고 그러세요.
제가 삼 개월 더 빠르잖아요. 한 것 같아. 너는 그래도 수영도 다니고 꾸준히 뭐를 하잖아. 걸어도 다니고.
에, 에,
근데 나는 진짜 집에만 있잖아. 나 진짜 삼십 분도 안 걷거든.
에.
삼십 분은 걷겠다. 근데 절대 천보가 안 넘더라.
발이 좀 찌그러졌어.
열두 시간이요.
어?
저거 전기다.
여기 진짜 도로 넓은데 왜 굳이 여기로 다니지?
굳이 여기로 다니는 거야? 어제보다 국물도 맛있어. 아, 속이 좋아지는 기분이에요.
최고야, 최고야.
맛있지?
진짜 맛있어.
어제 거기보다 훨씬 맛있어.
거긴 진짜 뭐 하는 데였을까?
너무 밍밍했어.
진짜 맛없었어.
밍밍해서 우리 소스 없었으면 못 먹었어, 잘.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아, 무만 두 개야. 그지?
음, 야.
무가 진짜 맛있지?
소고기 먹은 거 아니야? 그지? 진짜 맛있어. 진짜 솔직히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뭔가 피로가 풀리는 느낌. 언니 나오신데 너무 힘드시지 않을까?
음.